하나님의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7장 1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7장 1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7장 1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서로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 드릴 화목제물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만일 그것을 감사함으로 드리려면 기름 섞은 유교병과 기름 바른 무교전병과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구운 과자를 그 감사 제물과 함께 드리고,
또 유교병을 화목제의 감사제물과 함께 그 예물로 드리되,
그 전체 예물 중에서 하나씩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고 그것을 화목제의 피를 뿌린 제사장들에게도 물릴지니라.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니라.
그러나 그 예물의 제물이 서원이나 자원하는 것이면 그 제물을 드린 날에 먹을 것이요 그 남은 것은 이튿날에도 먹되,
그 제물의 고기가 셋째 날까지 남았으면 불사를 지니,
만일 그 화목제물의 고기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그 제사는 기쁘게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라.
자에게도 예물답게 되지 못하고 도리어 가증한 것이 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죄를 짊어지리라. 아멘. 여러분, 오늘은 이 화목제에 관한 말씀이 또 나오는데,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던 이 화목제의 목적을 다시 한번 떠올려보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몇 절의 말씀 안에도 보면 화목제의 감사의 제사다, 또 감사함으로 드린다라는 이런 표현이 이 속에 한 5번이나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이 화목제는 감사의 제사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리고 화목제는 속죄제 또 속건제처럼 피로 죄 씻는 제사가 아니라 번제처럼 자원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제사가 화목제인 것이죠. 감사한 마음이 있을 때 드리는 것이 화목제라는 것이죠. 여러분, 무엇을 감사한다라는 것일까요? 무엇을 감사한다는 걸까요? 여러분, 화목제란 히브리어로 슐라밈이라고 합니다. 슐라밈.
이런 슐라밈은 우리가 잘 아는 샬롬, 샬롬에서 시작된 단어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안녕하세요, 평안하세요라는 이 인사를 샬롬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샬롬이라는 것은 안녕, 평안, 안전, 화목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화목제란 내 삶의 안녕, 평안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이 감사의 마음을 드릴 때 드리는 제사다라고 할 수 있죠. 질병에서 고쳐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먼 여행길에서 안전히 돌아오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남편과 아들이 전쟁에서 안전하게 돌아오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가정이 평안하고 화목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드리는 제사가 화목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삶에 샬롬의 은혜가 항상 넘쳐서 늘 감사의 화목제사가 끊임없이 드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와 또 내 삶 속에는 샬롬, 즉 평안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감사의 화목제를 드려야 되는데 이 현실에서는 감사보다는 염려와 근심된 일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정부의 의료 정책으로 지금 갈등이 아주 평화롭지 못하잖아요. 첨예한 갈등이 있잖아요. 이전에도 의료인들의 파업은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이 파국으로 치닫는 적은 또 있었던가 싶습니다. 정부 관료들도 이번엔 절대로 양보하지 않겠다면서 강하게 정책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선거용이라고 하지만 선거용이라 하기에는 상황이 녹록치 않습니다. 출구가 보이지 않고 강대강으로 어느 한쪽은 큰 타격을 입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처음에는 그건 불가능한 일이다라고 말했지만 그런데 현실에서는 이 전쟁은 일어났고 지금 2년이 넘었지만 출구를 찾지 못하고 양국의 수많은 젊은이들은 목숨을 잃어가고 개인과 또 국가의 재산은 무참히 파괴되고 있습니다. 평온한 이스라엘 땅의 한 마을에 그렇게 끔찍한 테러가 일어나리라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스라엘의 보복을 누구도 멈추지 못하고 팔레스타인 국민들은 거주지를 잃은 채 난민이 되어가고 있죠.
우리들의 생활은 어떻습니까? 평안과 화목과 안전이 있습니까? 길을 가다 보면 건물들마다 임대라는 큰 글자가 붙어 있습니다. 그만큼 자영업을 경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는지 느껴집니다. 한때는 건물주가 가장 부러운 대상이었지만 임대란 글자는 건물주들의 타는 속을 말해줍니다. 직장인들은 언제 또 이직을 해야 되나, 언제 해고 통보가 날아오나 하는 염려로 살아갑니다. 이런 불안정이 지금 의대 열풍이라는 이런 사회로 몰아가고 있는 게 아닌가 다 진단하죠. 여러분, 가정은 평안합니까? 대화 없는 가족은 노름만 가고 있고 마음의 병으로 고통하는 가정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웃과의 관계는 평안합니까? 함께 모여 사는 아파트지만 바로 옆집에 누가 사는지도 모르고 우연히 얼굴을 마주쳐도 서먹서먹하기만 합니다. 건강은 평안합니까? 암투병에서 극복한 한 여성이 암은 어떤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자기가 볼 때는 랜덤으로 찾아오는 것 같다라고 말합니다. 누구도 나는 건강하다고 자신할 수 없다는 뜻이겠죠? 여러분, 우리 영혼은 안전합니까? 친구 목사가 대한예수교 침례회 인천교회라는 그 교회를 지목하면서 혹시 여기 이단이 아니냐고 묻습니다. 자신이 섬기는 교회 성도가 그곳을 다녀왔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기는 이요한 씨가 주도하는 구원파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알고 있냐면 저도 과거에 대한예수교 침례회라고 해서 그저 우리가 잘 아는 정통 침례교인 줄 알았더니 우리가 아는 침례교와는 다른 구원파들도 자신들을 침례교라고 하면서 부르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이들은 말씀 선교회라는 이름으로 또 늘 명칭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말씀 선교회라는 글자가 있으면 잘 분별하시길 바랍니다. 여기처럼 양의 탈을 쓴 이리와 같이 우리 영혼을 참 빼앗으려고 하는 악한 영의 교묘한 수단은 우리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사는 시대, 우리가 사는 이 삶은 안전, 평안, 화목 글자라는 것과는 거리가 먼 그런 상황에 있다라고 진단할 수 있겠죠.
그럼에도 우리가 감사의 화목제를 드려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내 삶을 붙들어 주시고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늘 항상 함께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저는 길을 또 지나면서 참 예쁘고 아담한 2층 건물의 카페를 보게 됐는데, 그런 카페를 볼 때마다 그리고 옆에 사모 이렇게 합니다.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교회를 짓게 된다면 저 정도면 참 좋겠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교회라고 하기에는 작은 건물이죠. 한 층에 아마 사람이 많이 들어와도 50여 명 정도 될 것 같아요. 주중에도 저 카페와 같이 누구든지 와서 차도 마시고 말씀도 보고 기도하고 함께 모여 성경 공부하고 삶을 나누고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면 좋겠다. 앞으로 시대 교회는 저런 크기의 교회들이 많아져야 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교회 건물이 크면 성장과 부흥에 대한 욕구와 책임감에 떠밀려서 정말 고요한 영성을 가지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이 분주하고 불안정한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평안과 안정이 주는 고요한 영성이 필요한 시대다 생각합니다. 교회에 가면 위로를 얻고 아무리 교회 성도의 또 숫자가 많아도 100여 명 정도 서로를 알고 도울 수 있는 관계를 유지되는 것, 왁자지껄한 영성이 아니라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곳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런 생각도 합니다. 앞에 텃밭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도 성도도 언제든지 교회 텃밭 가꾸면서 나는 채소로 주일 식탁에도 나눠 먹고 오전마다 텃밭을 가꾼다고 노동의 기쁨도 경험하는 그런 텃밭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침 한 집사님이 또 제자반 단톡에다가 부침개 구워 먹던 사진을 올리셨어요. 위금순 집사님이 이전에 살던 집에 앞에 조그만 텃밭이 있었는데 늘 거기서 또 거둔 부추를 늘 가져오셔서 늘 부침개를 구워 먹었던 그런 때가 기억이 나더라고요. 사진에 있었습니다. 그런 교회가 되면 좋겠다. 그러니까 교회는 한 100평 정도 있으면 좋겠습니다. 50평짜리 건물 교회에 50평은 텃밭으로 가꾸는 정도. 그런데 도심 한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주차할 땅은 없고 대중교통이나 걸어와야 됩니다. 또 쉼과 고요한 영성을 가꾸는 교회가 이 도심 생활 속에 있어야지 지치고 힘든 성도들의 하루에도 언제든지 찾아와 기도하고 교제할 수 있는 곳이어야 되겠죠.
이런 아담하고 고요한 교회가 도심 속에 있기를 바라는 것은 성도의 삶 속에 항상 주님과의 관계를 맺어가기를 위해서입니다. 그것이 내 삶의 샬롬의 은혜를 만들어주기 때문이죠. 여러분, 샬롬은 주님만이 주시는 거죠. 내 삶의 평안과 안전은 이 주님과의 관계를 설정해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앞에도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여러분, 포도밭을 일굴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삶의 안정과 평안이 깃들어 있다라는 뜻이겠죠. 그 평안과 결실은 바로 예수님과의 관계 안에서 얻어진다는 말씀이죠. 주님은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입니다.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그 안에 관계가 되면 우리의 삶에 샬롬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과의 관계를 잘 맺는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하느냐? 바로 계명을 듣고 지켜 행하는 삶에서 시작됩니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15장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아멘. 여러분, 성경의 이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삶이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의 삶입니다. 그런 삶을 살아갈 때 평안과 안정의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말씀이죠. 사진 한 장 부탁드립니다. 밀레의 만종이라는 그림, 우리가 잘 아는 그림이고 이 그림을 보면은 참 마음이 좋습니다. 해질 무렵 바구니에는 그날 캔 감자가 얼마간 담겨 있고 저 뒤에는 종탑이 있는 교회에서 그 울려 퍼지는 이 만종 소리에 하던 일을 멈추고 이 가난한 부부는 감사의 기도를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삼종이라고 하는데 그 당시에 교회는 아침 6시, 정오 12시, 오후 6시 이렇게 세 번 종을 친다 합니다. 오후 6시에 치는 종소리가 바로 만종입니다.
그림은 평안한 농촌의 삶을 지금 말하는 것 같지만 이 부부의 삶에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는 겉으로는 평안해 보여도요, 이 각자의 말하지 못한 속사정들은 다 하나씩 이상씩은 다 갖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마을 한가운데 항상 울려 퍼지는 저 교회의 종소리, 그리고 교회에서 울려 퍼지는 하나님의 말씀, 그것이 이 부부의 삶을 평안과 또 안전으로 지켜주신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부는 만종이 울릴 때 하던 일을 멈추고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송림 제자교회가 세워지고 이제 10여 년이 됐는데 저희 부부가 이 만종이 울릴 때 이 감사의 화목제를 드려야 할 사람들입니다. 갈 곳 없던 목회자를 이 교회가 지켜주셨습니다. 교회가 아니면 저는 무엇하고 살아있을지 잘 모릅니다. 한 집사님이 제가 손 쓰는 일을 보면서 늘 이런 얘기해요. 목사님은 설교 말고는 잘하는 게 없습니다. 저는 불쾌하지 않고 매우 동의했습니다. 일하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성경 말씀이 꼭 제 얘기 같습니다. 저의 삶을 안전하고 평안하게 지켜주신 것은 이 교회와 이 교회에서 울려 퍼지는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성도님들 면면을 생각해 보면 교회를 통해 얻게 된 평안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어떤 분은 처음에 교회에 오셔서 함께 성경 공부를 하면 말만 하면 눈물이 터졌어요. 그만큼 마음의 아픔이 많았다는 걸 말하겠죠. 그러나 지금은 눈물이 전혀 흐르지 않습니다. 어떤 성도는 중환병이 찾아와 언제까지 생을 살아갈지 몰랐던 삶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누구보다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살아가고 가장 큰 축복은 구원을 얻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어떤 성도는 중독의 삶에서 벗어나 새 삶을 살아가고 있고, 어떤 성도는 자녀에 대한 근심으로 주님 만나서 지금은 자녀를 자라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깨달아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성도는 스스로 고백하기를 지난날엔 비가 오면 늘 여기저기로 피할 때가 많았는데 이제는 비가 와도 인내하며 하나님 뜻을 기다리는 법을 배웠습니다. 라며 감사했습니다. 어려웠던 삶이지만 고요히 그 삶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성도들도 한둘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성도는 평생 누가 예수 믿으라면 너나 잘 믿으라 했는데 지금 그 마음 문 열려 예배 시간 앞자리에 앉아 믿음을 살아가고 삶을 사는 성도도 계십니다.
여러분, 이 모두가 주님과의 관계를 잘 맺음으로 얻게 된 평안과 안정의 열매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한가운데 교회를 세우시고 나를 이 교회에 부르시고 그 계명을 항상 듣게 하시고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함으로 얻게 된 이 삶의 열매, 즉 평안과 안정과 화목의 은혜를 주신 우리 하나님께 항상 감사의 제사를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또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화목제의 제물을 먹는 방식입니다. 속건제와 같은 경우는 그 고기를 제사장이 먹는다고 했습니다. 제사장이 먹을 게 없어서 먹는 게 아니라 그것까지도 먹음으로 속죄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먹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화목제는 이 죄를 씻기 위한 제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 짐승의 기름만 하나님께 태워드리고 나머지 고기는 제사자 자신과 가족과 제사장과 이웃들 모두 다 초청해서 둘러 앉아서 함께 먹는 제사가 화목제사입니다. 그래서 화목제사를 잔치의 제사다, 잔치의 제사다라고 불렀어요. 그런데 고기를 먹는 시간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15절 말씀, 오늘 우리 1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니라. 아멘. 또 16절을 보니까 화목제에서도 서원이나 자원하는 것이면 이튿날까지 먹어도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17절, 18절을 보시면 셋째 날까지 고기가 남았으면 먹으면 안 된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걸 먹으면 그 제사가 하나님께 기쁘게 받아들이지 않게 되어서 그래서 그것은 남은 고기는 불사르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은 화목제의 음식과 고기는 그날 당일 혹은 이튿날까지만 먹으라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 이상 넘어가면 부패하기 때문일까요? 여러분, 그러기에는 이스라엘은 중동의 건조한 지역이기 때문에 고기를 여러 날 관리하는 기술은 충분했다 합니다. 여러분, 화목제의 정신은요, 이웃과 화목, 평안, 나눔의 정신을 갖고 있습니다.
만일 고기를 여러 날 저장해서 먹어도 된다라고 하면 나누기보다는 소유의 욕심에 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당일 다 먹어야 한다는 것은 소유의 욕심에서 벗어나서 이웃과의 나눔의 마음으로 바꾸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숨어 있었던 거죠. 저는 우리 교회가 참 감사한 것은 누가 아플 때 내 시간을 나누어서 함께 위로하는 성도들이 있어서 감사하고, 시간이 없을 때는 식사라도 꼭 대접하라는 마음이 있어서 감사하고, 주일 식사 때는 교회 기본 반찬도 있지만 집에 먹을 것 좀 더 나누어 교회에 가져와 성도들과 함께 기쁨으로 떡을 떼는 모습이 감사하고, 절기가 되면 온전한 자립을 한 건 아니어도 당연히 이웃교회와 목사님, 선교사님들께 나누려 하는 마음이 있어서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바로 그러한 마음이 하나님께 다 올려지는 화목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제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 생활만이 아닙니다. 내 삶 속에서 우리는 항상 화목제를 드릴 수 있는 것은 나보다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가르치는 재능이 있으면 그것으로도 나누어도 되고, 내가 물질을 좀 더 많이 받았다면 그것으로도 나누어도 되고, 내가 기도의 자리를 더 많이 갖게 되면 그것으로 형제와 이웃을 위해서 섬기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늘 이웃과 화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화목제를 드리는 사람이 가는 곳마다 갈등이 일어난다면 그의 신앙과 경건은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지 않으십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서 그 영혼에 구원받은 것이 가장 큰 은혜지만 그의 삶에 임한 은혜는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됐다는 사실입니다. 그의 마지막 고백이 뭡니까? 내 소유의 절반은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제가 속여서 빼앗은 것이 있다면 4배나 갚겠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 만나 그 영혼이 구원받은 것이 가장 큰 은혜지만 그의 삶에 임한 은혜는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됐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물동이를 던지고 마을로 내려가 사람들에게 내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며 사람들과 마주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에서든 직장에서든 또 가족과 형제의 관계에서든 늘 화목제를 드리는 사람으로서 화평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그날 당장 같이 먹으라는 말씀에 큰 의미가 있다 생각합니다. 사람이 아무리 관계가 어긋나도요, 같이 앉아서 밥을 먹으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마음이 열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게 밥심입니다. 밥심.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내 삶에 다가왔다면 늘 생각만으로도 마음이 불편한 형제나 친구가 떠오르거든 밥 한번 먹자고 하시기 바랍니다. 싫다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알았다 하고 끊지 마시고 나는 늘 준비하고 있으니 연락 주라. 마지막 이 말까지가 화목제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분명히 연락이 옵니다. 또 연락이 안 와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화목제를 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바로 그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려고 순종한 그 사람에게 감사의 제목들을 끊임없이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화목제에 대해서 가르쳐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과 늘 이렇게 접붙임되어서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내가 늘 주님의 계명 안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를 이 송림동 땅 한가운데 세우시고 또한 우리의 삶에 늘 만종의 울림으로 내 삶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말씀의 종소리가 늘 울려 퍼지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님, 밀레의 그림 속에는 이 가난한 부부와 같이 우리도 내 삶에 어려운 순간도 많이 있지만 또 삶의 고단함도 있지만 그 속에서도 감사를 잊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의 화목제를 드리는 신앙인 되게 하여 주셔서 그 드린 자가 날마다 감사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자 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더불어서 그날 당일 먹으라, 이튿날까지 먹으라, 그 다음 날까지는 이제는 먹지 말아라, 불살라버리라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소유욕에 빠지지 말게 하여 주시고 늘 나누는 삶을 살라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꼭 새기고 또한 내 형제 또 가족들 친인척들 가운데서도 또 교회 성도들 가운데서도 혹여나 불편한 관계가 있다면 함께 식탁을 나누면서 서로 화목하고 평안한 관계를 세워가는 늘 화목제를 드리는 우리 송림 제자교회가 될 수 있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또한 화목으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삶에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